네, 안녕하세요, 제니입니다. 어떻게 연말 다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올 한 해 포르투갈어 실력이 많이 느신 분들 계실 텐데 그런 분들 정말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끝까지 건강하고 안전하게 보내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Ciao tutti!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, 2021년 미니학습지 이탈리아와 이탈리아어 즐겁게 공부하셨나요, 여러분? 네, 즐겁게 공부하셨고 또 공부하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또 내년에 더 재밌게 이탈리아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올해 독일어 공부 열심히 하셨죠? 네, 내년에도 저와 함께 독일어 공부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Merry Christmas, Happy New Year!
مرحبا, 안녕하세요. 미니학습지 아랍어 강사 아미라쌤입니다. 네, 우리 지금 올해가 거의 다 끝나고 이제 새해를 맞이하고 있잖아요. 네, 여러분 혹시 새해를 맞이해서 새로운 목표 같은 걸 세운 게 있나요? 네, 아직 없으면 우리 아랍어 공부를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참, 참 좋을 것 같아요. 또 그리고 이제 아랍어를 계속 이제 이 미니학습지로 공부하고 계신 분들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아랍어 실력을 계속 계속 쌓아갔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빠이빠이!
Всем здравствуйте! Как вы знаете, меня зовут Светлана. Вместе с Соней я желаю вам счастливого Рождества и яркого Нового года. Всех вас поздравляю!
짜잔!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진쌤이에요. 네, 여러분. 비록 라이브에 같이 참여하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려요. 곧 2021년이 끝나가는데 여러분 연말 잘 보내시고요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 바이바이. 내년에도 중국어 열심히 공부해주세요.
嗨，大家好，我是郝迪老师。还有一个月，2021年就要和大家说再见了。希望剩下的一个月里，大家也可以健康、快乐、幸福。还要同时别忘了认真学习汉语啊。这里郝迪老师祝大家圣诞节快乐。
안녕하세요, 여러분. 팡인 선생님이에요. 녹음으로만 만났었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가워요. 2021년이 곧 끝나가는데 행복한 연말 보내시고 건강하세요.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예요.
皆さんこんにちは 제이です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이입니다. 2021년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새해에 2021년 새해 되면서 계획했던 계획들은 잘 이루셨는지 참 궁금하고요. 그리고 일본어 목표도 달성하셨는지도 궁금합니다. 여러분들, 저는 여러분들이 잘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. 맞죠? 네, 그리고요. 좀 아쉬운 분들은요. 내년도 있으니까 내년에도 열심히 달려봅시다. 皆さん頑張りましょう. 바이바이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
저는 일본인 마리코라고 합니다. 자, 여러분 2021년 어땠어요? 저는 생활에 많은 변화가 있었고 되게 여러 가지 신선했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자, 2022년 여러분 항상 건강 챙기시고 그리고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皆さんこんにちは、さきです。 여러분 일본어를 공부 열심히 해서 화이팅 하시고요. 皆さん頑張ってください。バイバイ。
안녕하세요. こんにちは、アサイミだ。皆さん勉強頑張ってますか？ 2021年も残りわずかですね。残りの2021年、勉強も頑張って全力で駆け抜けちゃいましょう。감사합니다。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네, 앞으로 열심히 저희랑 같이 일본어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일본 공부 화이팅 하십시오. 화이팅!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과 함께 베트남어를 공부하고 있는 기태쌤입니다. 이 또 남은 기간 동안에 베트남어 학습을 꾸준히, 다른 미니 학습지 언어들도 꾸준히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, 돌아오는 새해는 열심히 공부하셔서 해외여행, 베트남어를, 저한테 배운 베트남어를 막 쓰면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는 여행을 하실 수 있을 때까지 여러분들 열심히 화이팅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Cố lên, cố lên các bạn nhé!